프로젝트 4탄 시작해볼까요? 표정과 제스처의 유머 기술은 말보다 강한 웃음. 3탄에서 타이밍의 마법을 배웠다면 오늘은 더욱 빛나게 해줄 차례입니다. 바로 표정과 제스처, 즉 비언어적 유머의 기술이죠. 많은 사람들이 유머는 말로만 만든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센스 있는 사람은 말 한마디보다 표정 한 번, 몸짓 한 번으로 분위기를 바꿉니다. 살짝 비뚤어진 미소, 장난기 있는 눈빛, 어깨 한번 으쓱하는 제스처. 이 작은 것들이 대화를 훨씬 더 생동감 있고 매력적으로 만들어주죠. 오늘은 표정과 제스처로 웃음 짓게 하는 법을 훈련합니다. 끝까지 함께하면 당신의 유머는 말보다 앞서 웃게 만들 거예요. 실전 예문 5가지. 친구가 놀리듯 말할 때는 이렇게 말하세요. 요즘 살짝 늙은 것 같은데? 깜짝 놀란 표정으로 장난스럽게 미소 띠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건 늙은 게 아니라 세월의 품격이라는 거야. 이렇게 말하면 말보다 표정 변화로 먼저 웃음이 나오게 됩니다. 누가 진지하게 실수했을 때는 죄송합니다. 제가 깜빡했어요. 이럴 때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이며 눈을 동그랗게 하면서 응, 저도 깜빡 잘해요. 우리 한 팀 만들어 볼까요? 표정과 손동작으로 분위기를 부드럽게 할 수 있답니다. 데이트나 대화 중에는 가벼운 칭찬을 해주세요. 오늘은 뭔가 달라 보이네요. 살짝 웃으며 눈썹 한번 올리면서 그래요. 드디어 알아보셨네요. 훈련의 결과죠. 조용한 회의 시간에는 일부러 고개를 갸웃하고 미소 띠며 이 정적이 혹시 저 때문인가요? 그렇다면 성공입니다. 누군가 나를 칭찬했을 때 오늘 옷 잘 어울리네요. 머리 한번 쓸고 장난스럽게 이거요? 이 옷이 저를 고른 거예요. 몸짓과 표정이 유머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죠. 오늘의 훈련 포인트. 말보다 표정이 먼저 반응하게 하라. 유머엔 눈빛이 생명이다. 몸짓은 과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상대가 웃기 전 본인이 미소로 분위기를 리드하라. 5탄 예고입니다. 이제 당신은 말로만 웃기는 사람이 아닙니다. 표정 하나로, 눈빛 하나로 상대의 긴장을 풀고 분위기를 유쾌하게 이끌 수 있는 단계에 왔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다음 5탄에서는 상황별 센스 있는 대화 응용법, 즉 유머를 실제 인간관계에 적용하는 법을 배웁니다. 친구, 직장, 이성, 낯선 사람, 누구 앞에서도 자연스럽게 유머러스한 사람이 되는 법. 5탄에서 그 실전 기술을 알려드릴게요. 센스는 연습으로 완성된다. 다음 편에서 진짜 응용력의 차이를 느껴보세요.